Hi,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보내고 있나요? 날씨가 무척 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더운 날씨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면서요. 오늘의 말씀 묵상, 5분 말씀 묵상 같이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드디어 다윗의 네 번째 시간, 벌써 다윗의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친구들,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들을 우리가 열심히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었어요. 그런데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시간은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게 여기시는 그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는 일이 한 가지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누구나 우리는 누군가에게 실수하기도 하고 잘못을 저지르는 일을 반드시 하게끔 돼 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습으로 대처를 할까요? 다윗은 오늘 하나님 앞에 아주 큰 죄를 범하게 돼요. 그런데 그 죄를 범하고 나서 다윗의 모습은 어떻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고 우리도 다윗을 통해 그 다윗을 배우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 묵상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 묵상에서 다윗은 한 가지 큰 죄를 저지른다라고 했잖아요. 이스라엘이 참 많은 나라들로부터 공격을 받고 그리고 다윗은 그에 따라서 많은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잠시 전쟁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던 다윗이요, 이렇게 성 밖을 내다보니까 저기서 한 여인이 목욕하고 있는 모습을 다윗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얼마나 아름답고 예쁘던지 다윗은 자신의 부하들을 시켜서 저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하들은 잠시 뒤에 그 여인을 알아보고 다윗 왕에게 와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다윗 왕, 실은 저 여인은 당신의 너무도 충성스러운 일꾼이고 그리고 장군인 우리아의 아내입니다. 여러분, 아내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더 이상 다른 이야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바로 어떤 마음이 드냐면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에게 늘 향해 있던 시선이 이제는 사람에게 집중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사람에 집중이 되기 시작하더니 다윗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된 거죠. 그래? 그럼 어떻게 하면 저 우리아의 아내를 나의 아내로 삼을 수 있지? 아니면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지? 라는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 선택은 무엇이었냐면 자신을 위해 열심히 싸웠던 그 우리아를 전쟁에 있는 최전방으로 내보내서 우리아를 죽게 만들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행동을 누가 했냐면 바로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한다라고 했던 다윗이 하나님에게서 있던 시선을 바꾸고 사람에게 집중하다 보니 사람을 죽이는 일을 행하게 된 거예요. 한 나라의 왕일지라도 하물며 하나님이 세우셨던 기름 부어 세우셨던 왕을 함부로 죽이지 않았던 그 다윗이 자신의 욕심을 위해 자신을 위해 싸우고 있는 바로 우리아라는 장군을 가장 전쟁의 큰 앞에 최선봉으로 내세워서 그 장군을 죽게 만든 것이죠. 그리고 나서 다윗은 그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다윗이 지금 한 행동은요, 하나님 앞에 굉장히 큰 죄였어요. 그런데 어떤 것이 가장 큰 죄였냐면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길 바래요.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사이를 가장 멀리 벌려놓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질 수 없는 조건, 바로 하나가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절대 하나님은 용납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너무도 사랑하시기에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선지자 한 명을 보내게 됩니다. 바로 그 선지자는 누구였냐면 나단이라고 하는 선지자인데요. 하나님은 이 나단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이 지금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만큼 멀어지는 일인지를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윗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사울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사울의 잘못된 것들을, 사울이 죄된 것들을 하나님은 말씀하셨지만 사울은 그것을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분명하게 깨닫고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죄는요, 정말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항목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죄를 지었다라는 걸 깨닫는 순간 우리 친구들 다윗이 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빨리 돌아설 수 있는, 그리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회개하는 다윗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다시 두 번째 기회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시 자신의 욕심 때문에 사람에게 향했던 그 시선을 이제 다시 하나님께로 다윗은 시선을 돌리게 됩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은 더할 나위 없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윗에게 채워주시고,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바로 다윗에게서 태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가문은 훗날 예수님의 가문이 되기도 한, 왕의 가문이 되기도 하는 너무도 귀한 가문의 시작이 되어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다윗은 죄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 앞에 고집부리지 않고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가 작은 것이라도 죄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가장 큰 이유예요. 우리 친구들 꼭 잊어버리지 않고 돌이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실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의 눈이, 시선이 하나님께 향해 있는 다윗과 같이 멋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잘 할 줄로 믿고요. 우리 주일날 만나길 바라면서 오른손 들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말랑말랑 안녕.